6, 4번. 4번 보시면 빈칸이 있지만 내가 지목하는 사람이 빈칸까지 채워서 답을 내야 돼. 시작할게. 첫 번째, 다현 4번 읽어봐.
시대 변화, 시대 변화에도 해는 바뀌지 않아.
저거 바뀌지 않는다. 그리고 마찬가지야. 밑에 봐봐. 예제 보면 2x제곱 더하기 5x가 0보다 작거나 같지. 그것 해나 여기 있는 2x를 넘겨가지고 2x제곱 플러스 3x가 마이너스 2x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로 바꾸더라도 해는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뀐다고 말했어. 해는 안 바뀌어. 다음 5번. 최현우 씨 이거.
함수와 부등식과의 관계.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y는 x 플러스 5보다 작다의 실근 y는
얘들아 밑줄 실근 동그라미 쳐놓고 x야 y야? X, X 동그라미 치고 x 적어야 된다. 실근 동그라미 쳐놓고 x라는 걸 기억해줘야 돼. 다음 이거.
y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y는 x 플러스 5보다 아래에 두어있는 함수.
얘들아 아래 놓여있는 뭘까? X 범위. X 범위가 바로 정답입니다. 다시 한번 실근을 물어봤으면 잘 들어. 실근을 물어봤으면 그거는 x에 대한 거지. X에 대한 거니까 실제로 함수로 보더라도 집중해봐. 봐봐. 예를 들어서 이게 있어. x제곱 빼기 2x 플러스 1이 있어. 집중. x 플러스 5가 있다. 잘 봐. 그럼 일단 여기서 이 부등식이란 건 지금 함수야 부등식이야? 부등식이지. 잘 봐요. 여기서 얘는 y라는 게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부등식이란 말이야. 근데 우리가 부등식인데 이걸 함수로 본다면 y는 이 함수하고 y는 이 함수와의 관계로 봐야 된단 말이야. 그럼 봐봐. 중요한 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건 2차 함수가 1차 함수보다 작길 원하지. 그러면 작다라는 건 위에 있다는 거야, 밑에 있다는 거야? 밑에 있지. 그래서 우리가 2차 함수가 1차 함수보다 밑에 있는 x 범위를 구하면 그게 바로 실근이 되는 거라고. 됐지? 그래서 중요한 거 다시 한번 아래 놓여 있는 x 범위를 구하시는 게 맞습니다. 오케이. 얘들아 일단 이렇게 할게. 1번부터 5번까지 여러분들 지금 리뷰 테스트 다시 복습할 시간 줄게. 시간 줄 테니까 지금 너희 걸로 만들고 못 푼 것들이 있으면 다시 한번 풀어보십시오. 시작해 얘들아. 1번부터 5번까지 지금 시간 줄 때 리뷰 테스트 너희 걸로 다시 만들고 좀 이따가 또 6번 진행하겠습니다.